부끄러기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자, 아빠가 책을 읽어주겠다.
냉냉냉냉냉.
자, 하늘을 나는 코끼리 덤보.
헤헤. 너무 재밌겠다. 재밌겠다.
자, 마을에 서커스단이 들어왔어요.
음.
코끼리 덤보는 아기 코끼리가 어서 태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모두 아기 코끼리의 큰 귀를 보고 웃었어요.
전보,
음, 덤보?
덤보.
너는 앞으로 관객들의 인기를 독차지하게 될 거야.
독차지가 뭐지?
혼자 다 갖는가. 그래서는 서커스 단원이 될 수 없어.
아니, 그게 아니야. 그래서는 서커스 단이 될 수 없어.
그렇게 말해?
원래 목소리 이래요.
그렇군. 아, 네 귀를 멋지게 쓸 방법이 생각났어. 그 큰 귀로 하늘을 날면 어떨까?
와, 코끼리가 난다.
덤보는 높이 높이 날았어요. 저 놀라운 코끼리를 보십시오. 비행기만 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코끼리도 날 수 있답니다. 덤보, 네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들어줄게. 내게 말해봐. 티모시는 빙그레 웃었어요. 하늘을 나는 코끼리보다 더 좋은 친구가 어디 있겠어요?
맞아, 맞아.
덤보와 티모시는 오래오래 사이좋은 친구로 지냈답니다. 끝!